물질이 풍부해서 부자스럽게 잘 사는 것, 또는 물질의 풍요와 가난과 전혀 입장의 차이가 다른 상황에서 내가 어떻게 인간다운 자세를 가지고 내가 잘 살아가고 있는가 하는 그런 점에서 이 두 가지의 사람이 잘 사는, 사는가에 대한 문제가 두 가지가 나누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잘 사는 것보다도, 잘 사는 것보다도 우리는 바르게 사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멘.
얼마나 내가 올바르게 사는가, 확실한 정직한 마음을 가지고 진실된 마음을 가지고 올바르게 내가 언행을 행하면서 살아가고 있는가, 내 주위로부터 지탄을 받지 않고 혐오를 주지 않고 그 사람들 주위로부터 또 손가락질 받지 않고 저 사람은 정말로 인간다운 인간이야 하는 그런 말을 들으면서 살 수 있는, 내 자신이 하늘을 우러러봐서 한 점도 내가 부끄러움을 느끼지 않고 살아가는 그때에 내 자신이 당당하고 자신 있게 바르게 사는 것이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이것이 바로 잘 사는 것이다. 예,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말씀 말씀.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사랑하고 또 믿고 하나님을 믿는 것뿐만 아니라 인간적으로도 서로가 믿는 것, 신뢰하는, 이것은 신뢰라는 것은 결국은 내가 양심을, 양심껏 산다는 거죠. 양심껏 상대방이, 내가 양심을, 올바른 양심을 가지면은 상대방이 나를 확실하게 믿어주고 내가 또 상대방에게 당당하고 자신감이 있고 조금 더 어깨가 기울어지지 않고 낯부끄러운 거를, 낯뜨거운 거를 내가 느끼지 않고 자신 있게 살아갈 수 있는 그것이 참으로 내 자신을 어, 확실하게 믿고 사는 거죠. 상대방에게도 나를 신뢰를 줄 수가 있고 그렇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의, 우리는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는, 우리는 어떠한 목적을 가지고 있는가?
주여.
첫째가 사랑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너희들은 사랑을 하고 살아라. 그 속에서 나를 사랑하라. 나를 축복하라 하였습니다.
그것은 하나님 자신이 받고 싶어서 애 같아서 요구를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인간의 마음을 그렇게 스스로 그렇게 다스리면서 살면은 그 자신이, 내 자신이 복받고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이 이쁘다, 참으로 사랑스러운 내 자녀들이야, 복 주시고 은혜 입혀주시고 평안을 주시고 평강을 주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한다 하는 것을 우리는 또 거룩하다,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것은 내 마음에 조금이라도 먼지만큼이라도 아주 미세한, 눈에 보이지도 않을 정도의 미세한 만큼이라도 내가 부끄러움이 없음으로 해서 없는 상태에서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랬을 때
아멘.
우리는 거룩하다 할 수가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는 성품이 참으로 아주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향해서, 주님을 향해서 거룩하신 분이라고 우리가 하지 않습니까? 그렇듯이 우리 역시 우리 자신들이 깨끗하게 진솔하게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그 사명의식대로만 살면은 우리는 그것이 진리로 사는 것이요, 또 내 자신이 거룩해진다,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거룩한 거는 영이신, 영이신 하나님을 또 온전하게 사랑, 사랑하는 겁니다. 이 세상에 거룩한 존재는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하나님만이 이 세상에서, 이 우주에서 하나님 한 분만이 본시부터 거룩하신 분으로 존재하십니다. 아무리 선한 사람도 내가 선, 선행을 했다, 어려운 사람을 도와주고 불쌍한 사람을 치료를 해주고 힘없어 거리를, 거리에서 넘어져서 움직이질 못하고 헤매고 있는 그런 방황자들, 또 영혼이 병들어서 시들어갖고 죽어가고 있는 그런 사람들을 구제한다고 해서 내가 선행을 베푸는 그런 선, 또 헐벗고 굶주려서 고통스러워하는 그런 거린들을 선행, 구, 구제해주는 그런 선행 베푼다, 이렇게 해서 다 그것도 다 선한 행동입니다. 선한, 그거, 그런 역시도 선한 사람입니다.
근데 우리 인간은 이미 본시적부터 에덴 동산에서부터 우리는 죄를 지은 죄인이기 때문에 우리가 스스로 거룩하려 해야 사실상 거룩할 수가 없습니다.
주여.
그러나 오직 하나님을 사랑할 때만이, 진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할 때만이 우리는 거룩해질 수가 있습니다.
아버지. 아멘.
아멘.
영과 육과 행동, 모든 심신, 내 자신의 저 깊은 곳에 뿌리박고 있는 그 잠재의식, 그마저도 모두가 다 통틀어서 깨끗하게 비워졌을 때 하나님께 모든 것을 다 구하고 고백하고 회개하고 찌꺼기가 전혀 없을 때 나에게 어떠한 쓴뿌리 보이지 않는, 않을 정도의 그러한 쓴뿌리마저도 다 제거가 됐을 때 그때는 우리가 진정코 거룩해질 수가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몸과 마음과 뜻과 성품은 성품을 다 해서 우리가 서로 각자가 다 사랑하면 됩니다. 모든 근원은 서두에서 말씀드렸듯이 우리 인간의 삶은 사랑입니다. 또 그 사랑 속에서 믿음이 또 살아나고 믿음이 성장을 하고 결국 그 믿음이 하나님께까지도 전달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거룩하다라고 하는 이 가장 이 적절한 이 거룩하다에 반대되는 말이 있죠. 그 반대되는 말은 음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상은 이 거룩한 자가 있는가 하면은 반대로 음란한 자가 또 있습니다. 이렇게 상대적으로 예, 서로 같이 화합을 할 수 없는 그러한 두 가지의 성격이 있죠. 거룩한 것과 음란. 여기서 이 음란이라고 하는 것은 간단하게 말해서 하나님이 아닌 것, 이것을 우리는 가장 우선적으로 사랑하는 것을 가리키는 겁니다.
하나님이 아닌 것을 우리가 가장 우선적으로 사랑한다. 이 말은 하나님께서 원치 않는 것, 싫어하시는 것, 이거는 절대 하나님께서 용납할 수 없는 그런 행위, 그것이 바로 음란입니다. 이 말씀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본다면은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대상이 가족, 부모, 형제, 그리고 이상적인 연인관계나 또 돈과 내 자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뭐든지 하나님보다 더 우선적으로 사랑을 하게 되면은 영적 세계에서는 음란한 자라고 이렇게 지적할 수밖에 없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만드신 피조물은 하나님께서 마-, 만드신 그 피조물을 먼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한다는 그 자체가 음란한 자, 그렇게 행하는 사람을 음란한 자라고 이렇게 합니다. 우리가, 어, 강조하는 또 지옥이 있지 않습니까? 이 지옥이라는 곳이 바로 그, 그런 음란한 자들이 가는 곳입니다.
아멘.
지옥이 따로 다른 사람들이 갈 수 있는 지옥이 아닙니다. 지옥을 아무나 가고 싶다고 해서 지옥을 갈 수도 없습니다. 천당도 내가 가고 싶다고 해서 마음대로 가지는 게 아닙니다. 그러나 지옥 역시도 천당 가지 못하는 사람은 지옥을 간다라고 이렇게 우리가 일반적으로 뭐 상식화되어 있는 말입니다만은 그 지옥도 갈 수 있는 자격이 있습니다. 아무나 가지는 게 아닙니다. 갈 수 있는 자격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진정코 사랑하지 못하고 거룩하지 못한 사람, 음란한 사람, 음란한 사람은 지옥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아멘.
천당에서 받아줄 수가 없고 갈 곳이 없으니까 지옥밖에 갈 데가 없습니다. 그래서 음란한 자는 얼마나 음란한 자가 음란한 자에게 주어지는 그 형벌이 무서운 것인가. 지옥에 대해서 우리가 다녀온, 체험하고 오신 분들도 가끔 있지 않습니까? 그런 분들의 또, 어, 증언도 우리가 듣기도 하고 요즘 동영상, 동영상들, 어, 이런 에스엔에스가 또 뭐 많이, 어, 또 전해, 전달이 되고 하기 때문에 우리가, 어, 내 주위에 가까운 사람, 가까운 곳에도 있고 또 먼 곳에도 있고 얼마든지 그런 사람들은 있습니다. 그러나 내 자신이 가보지 않았기 때문에 사실상 백 퍼센트 확신감을 가질 수는 없습니다. 제 자신부터도. 예. 그래서 그, 그런 음란한 자들이 지옥 가는 그런 불행을 우리는 사전에 막아야 됩니다. 우리들 자신부터, 나 자신부터 지옥행으로 갈 수 있는 그 음란을 내 스스로 다 털어내버려야 합니다. 지금까지 있었던 모든 음란, 음란, 지은 죄 하나하나, 기억하지 못하는 죄 하나하나, 나는 죄라고 생각지 않고 편하게 저, 저지른 행위 하나하나, 또 하나님을 진정코 사랑하지 못했던 그 죄, 이런 것들이 모두가 다 음란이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보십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그러한 불행을 사전에 일생을 마치기 이전에 그러한 불행을 내 자신 스스로가 불행을 막아야 되고 또 내 자신을 치유를 해서 거룩한, 거룩한 자가 될 수 있도록 우리는 모두가 다 열심히 기도하고 찬양하고 하나님께 고백하고 회개하고 내 자신을 모든 것을 다 비울 수 있도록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다 함께 노력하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감사 감사합니다.
그렇다면 우선 우리는 무엇을 먼저 사랑해야 하는가?
다시 말씀
이걸 우리는 확실하게 하나님께서는 보고 계십니다. 확실한 교훈으로 들자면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능력이 있는 사람은 가족과 이웃과 친, 이웃을 진정으로 내가 사랑할 수가 있습니다. 그 사랑은, 그 사랑은 여기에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 사랑은 우리가 의도적인 그런 감정적인
좋은 말씀 많이.